오늘은 제일 고급진 라면 요리를 해 먹을 겁니다. 한 팩에 42,000원. 자연에서 먹는 짜파구리.
섞어! 요리 시작!
저희 부부가 기생충 영화를 보고 짜파구리를 정말 맛있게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캠핑 오면은 꼭 먹고 싶어가지고 먹어보려고 합니다.
채끝살을 라면에 넣어 먹는다.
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.
한 줄만 떼가지고 지금.
많이 좀 늦춰. 많이 좀 늦춰.
볼까요?
물 꺼요?
아, 물 조금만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거? 응. 갖고만 있어.
오메.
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아이 좋아 좋아.
채끝살 투하. 네, 먹어볼까요?
네, 먹어봅시다.
아버님, 제가 나쁜 독
아빠가 묻혀줄게.
여기 있는 건 착한 알겠지? 밥 먹고 물놀이 해야 되는데 콜콜 자면은 물놀이 못한대. 개구리도 잡고 물고기도 잡았는데 근데 우리가 콜콜 자면은 그렇게 못한대. 그러면 쬐끔이라도 먹어.
고기, 김치 싸서 같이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
고기의 이 안에 있는 육즙이 라면이랑 같이 입안에서 어우러지면서 고기가 약간 녹아내리는 듯한 느낌? 근데 고기를 더 넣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고기가 맛있네요. 역시 한우는 아무렇게나 먹어도 맛있습니다. <laughs>
소고기가 워낙 맛있으니까 어디다 놔도 다 맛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